네, 안녕하세요. 빅풋입니다. 자, 소액결제 현금화 사업 사장님 한 명 빠르게 모집을 한번 해볼게요. 매번 이렇게 상담 다 받고 한다 한다 하고선 막 또 잠수 타고 막 뭐 돈이 없다느니 뭐 그런 핑계 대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요. 캔슬이 돼가지고 지금 빠르게 한 명을 모집해 봅니다. 자, 다음 조건 되시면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자본이 되셔야겠죠? 예, 이거 사업입니다. 컨설팅비 운영 자본 해서 최소 500에서 뭐 몇천만 원 운영 자본 다 포함해서 갖고 있을 수도 있는 거니까 최소 자본은 있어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자본, 중자본, 대자본으로 운영하시는데 소자본으로도 시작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시간 필수, 교육받고 상담받고 연락이 잘 돼야겠죠? 그런데 뭐 때문에 바쁘고 뭐 때문에 바쁘고 그 연락을 왜 하신 거예요 도대체? 그러면 그죠? 애초에 돈이 없어서 돈 구하러 다니는 시간 때문에 그런 건지 돈을 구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미리 상담 받던가 그렇게 하지 마세요. 모든 게 준비가 됐을 때 깔끔하게 시작할 수 있는 분들이 저는 선호합니다. 그게 아니면은 연락 주지 마세요. 자, 리스크 적은 사업 찾는 분, 그죠? 뭐 보통 사업하려면은 뭐 몇천만 원 기본에 몇 억, 억 단위로 깨지죠. 그죠? 인테리어비에 뭐 이것저것 다 들어가면 돈 엄청 깨집니다. 하지만 리스크 적은 사업으로 그래도 조금씩 천천히 하면서 자리 잡아서 돈 벌 수 있고 하고 싶은 분들을 제가 모집하는 겁니다. 투잡 찾는 분, 그죠? 본업이 익숙하고 시간 많아가지고 이제 한참 됐다 그러면은 카톡으로 편하게 영업용 폰으로 카톡으로 이렇게 대응해가지고 혹은 노트북으로 PC톡으로 해가지고 영업 가능하다라고 하시면은 연락 주시면 됩니다. 절실한 분 당연하죠. 코로나 사태 이후에 경기가 다시 좋아졌었는데 지금 또 많이 힘들어졌죠, 그죠? 지금 이 시점에 뭐라도 또 해야 되는 분들, 그죠? 그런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돈이 하나도 없으면은 당연히 노가다를 뛰든 택배 작업을 하든 해가지고 그런 생활비를 벌어야지 돈이 하나도 없는데 이 사업한다 연락 주시면 안 돼요. 조금의 여유는 있어야 합니다. 여유 없으면 이거 못합니다. 사업입니다. 자, 바로 하실 분, 그죠? 아까도 말했지만 돈도 없는데 돈을 뭐 나중에 만들겠다, 뭐 한 달 뒤에 연락하겠다. 그 연락하지 마세요. 그때 연락하세요. 그때. 예. 오픈톡 및 전화 상담 후 바로 진행 여부 결정 가능하신 분만 연락해서 상담 받고 현재 상황 체크해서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분들 연락 사절한다고 제가 또 누누이 말합니다. 무료로 해달라는 분, 예, 세상에 공짜는 없고요. 들인 돈만큼 그 이상을 번다는 생각으로 해야지, 공짜로 해서 수억 번다 이런 건 아예 없습니다. 대가, 인과응보, 그죠? 그리고 등가교환의 법칙, 내가 쓴 만큼 들어오는 이런 형태가 제가 살아보니 100% 공감이 됩니다. 자, 컨설팅비 분납 요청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것도 받지 않습니다. 예, 상황 힘든 건 알겠는데 워낙 먹튀도 많고, 예, 그거는 제가 허락하지 않습니다. 자, 사업 제휴 요청하는 분들이 있는데 사업 제휴는 각자 알아서들 하세요. 예, 제 유튜브와 제 영상을 통해서 뭔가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지 마세요. 자본 시간 여유 없는데 있는 척 상담만 받는 분들 이거 정말 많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모집 영상 올리는 거고요. 뭐 이렇게 있는 척 하는지 모르겠는데 뭐 힘들어서 연락한 거 아닐까요? 그죠? 뭐라도 해보려고, 그죠? 되게 있는 분들은 이런 영상을 보지 않고 뭐 주식이나 저 굵직굵직한 투자를 살펴보겠죠. 그죠? 대부분 애매한 분들이 연락을 주시는 건데 진짜 하실 분만 연락을 주세요. 예, 자본하고 시간도 없는데 굳이 연락해서 연락도 안 되고 막 돈 구하러 다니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이 보이시 뭐 어디 갔어? 왜? 예. 최소 500도 없으면서 뭔 사업을 한다고 하면은 그건 말이 안 되겠죠. 그죠? 그래서 제가 아예 명시를 해놓은 겁니다. 자, 와이프와 상의하고 결정하는 분들 하지 마세요. 예, 가정에 분란 만들지 마시고요. 이거는 차라리 돈 아끼시고 와이프 주머니에서 단돈 10만 원 나오는 것도 싸우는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굳이 이런 분들 연락을 주지 마세요. 자, 그리고 당장 생활고에 시달리는 분들 연락 주지 마세요. 예, 당장도 5만 원, 10만 원이라도 벌어가지고 하루하루 벌어가지고 생활을 해야 되는 분들이 이거를 만약에, 예, 이거 이 최소 500만 원 이상의 여유 자금이 지금 이번 달부터 당장 써야 될 생활비예요. 그러면 하지 마세요. 예, 생활하셔야죠. 다 때려박고서 이거 뭐 한두 달 뒤에 수익이 나기 시작하면 어떡하실 건데요. 그때까지 손가락 빨 수는 없잖아요. 그럼 집중도 안 되고 영업도 못하고 홍보도 못하고 운영 시드머니도 없고, 그죠? 그러면 안 됩니다. 그래서 당장 생활고에 시달리는 분들은 요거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생각만 많이 하는 분들 그냥 포기하세요. 예, 사업이라는 거는 만약에 수억 원 들어가고 최소 수천만 원 이상 들어가는 것들은 생각 많이 하고 결정해야겠죠. 그죠? 근데 사업이라는 것도 타이밍이고 운도 타이밍이고요. 시작하는 시점도 타이밍이에요. 딱딱 맞아가지고 빠르게 결정하고 행동으로 옮기는 분들이 돈을 벌지, 고민 고민하면은 타이밍 다 놓치고 돈도 날리고 아무것도 못해요. 그런 분들은 이런 것도 보지 마세요. 그냥 돈을 차곡차곡 모으는 게 맞습니다. 생각 많이 하는 분들은 연락 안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결론. 뭐 매출 맨날 물어보죠. 제 영상에 많이 제가 조금씩 조금씩 알렸는데 0원부터 억대까지. 0원 왜 나와요? 아, 뭐 홍보 안 하고 장사 안 하면 0원이죠. 예. 그래도 평균 알려주세요. 그러면 뭐 좀 적당히 열심히 하면 뭐 100, 200 벌 수 있어요. 부업으로. 근데 좀 그거 하려고 이렇게 하긴 좀 그렇죠. 예, 조금 노력하면은 2, 300 정도 벌기 시작하고 그 다음 사업에 그 다음 1,000만 원대로 이렇게 쭉쭉 올라가요. 왜냐면 단골들은 계속 오고 누적 고객들은 계속 쌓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돈을 못 벌 수가 없는 구조죠. 업체에서 통째로 독식할 수도 없고요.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써놨고요. 그리고 행동을 옮기는 사람들이 돈을 뭐 많이 벌더라고요. 예, 깔끔하게 빨리빨리 처리하고, 예, 움직이고 이런 사람들이 자리를 금방 잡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컨설팅 해드릴 수 있는 최적기이기 때문에 제가 영상 올리는 거예요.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그때 바로 연락 주셔가지고 하시면은 그래도 좀 더 많이 챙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모두 지금 이제 뭐 다른 사장님들이나 제 매입처 사장님, 제 거래처 사장님들이 지금 너무 힘들대요. 예. 너무 힘들다고 하는 제 2의 IMF 시절이라고 할 정도로 많이 힘든 시점이에요. 근데 소액결제는 요때 번성할 수가 있습니다. 힘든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예? 은행에서 더 이상 돈 못 땡겨오면은 개인 일수로 터지기 전에 소액결제를 최대한 쓰잖아요. 예, 카드 꽉 찼고 그랬을 때, 그죠? 그래서 지금 자리 잘 잡아 놓으면은 지금 단골 확보해 놓고 이제 또 천천히 고객들을 유치하면서 하면은 그래도 소일거리로 또 돈을 좀 벌 수 있는 그런 구도를 잡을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제가 해드리는 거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고 상담받고 바로 진행하실 수 있는 분만 영상 보시고요. 영상 하단에는 항상 제가 오픈톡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아이폰으로 영상을 보시면은 오픈톡 링크가 안 들어가지죠. 그런 거는 이제 PC나 안드로이드 폰은 바로 터치하면 되는데 그런 것들은 뭐 따로 그 저기 밑에 연락을 남겨주시건가 이렇게 하시면은 제가 하겠습니다. 근데 직접적으로 댓글에 이제 전화번호나 카톡은 주지 마세요. 저를 사칭한 사기꾼들이나 뭐 이상한 사람들이 연락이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모두들 힘내시고요. 날씨 추워지고 경기 매우 힘들고 이런 상황 속에서도 어떻게 쓰든 이겨내서 모두 모두 잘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